칠 번 치면 되겠다.
이번 홀은 백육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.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내가 그것들과 손잡고.
Ready. Ready.
아, 들이맞았어. 아, 잘 맞았는데. 나이스.
어, 그래서 전혀 문제 없이
끝에 맞았어.
Nice on.
뒷땅 컨트롤.
어.
어.
저기 또 옆라인가?
킹골프님 수행할
이렇게?
저기 사 번
차례입니다.
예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저쪽, 저쪽에 맞았어. 밀려 맞았어.
땅인데?
Ready.
아이언이 좀 잘 안 맞아.
아, 내가 안 맞아, 아이언.
아, 이거 너무 들어가, 잘 들어가는데?
내가 나의 나의 아이언이 내가 안 맞아.
어디서 개수작이지? 야, 붙었는데?
어.
Nice shot.
왜 나이 샷이야?
lie가 좋다고, lie shot.
그런 거지?
<laughs> 어.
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, 이거 안 맞지?
긴장 풀고 준비되면
이렇게 빡 안 찍히지?
응.
샷하세요.
살짝 때려 맞는 느낌이 난다. 좋아.
아니,
아, 넘어갔어?
우와.
어.
Lucky shot.
어.
Lucky shot.
어.
Lucky shot, lucky shot이다.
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야, 한타 벌었다. 뭐 멀리건 쓰기도 아깝고.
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뒷땅 나가지고 그냥.
아니야, 어, 잘했어. 그러니까 못 쳐도 보기 정도로만 막는다는 생각으로 가면
Ready.
알아서 십이 번 정도 되면 누가 해줄 거야.
어.
멈춰.
어, 괜, 어, 괜찮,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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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그렇지.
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. 페어웨이.
좋네.
아, 어프로치로.
밀렸어?
Fairway.
살짝?
어휴.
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저기 아직, 어, 됐다.
Ready.
와. 아, 스톱.
너무 걸리시네.
되게, <laughs> 되게 무심코 친다, 무심코.
어? 너무 성의 없으시나?
아, 연습, 아니, <laughs> 무심.
너무 성의 없으시나?
Ready.
재욱이 연습스윙 하듯이 쳐.
어, 그래.
어, 연습스윙에 맞은 것 같은 느낌이야. 대단하다. 하영이랑 차이가 어마어마하네.
아유, 그거 잘 쳐.
에이, 스타일이 달라.
어, 거기 잘 쳐, 진짜 잘 쳐.
결이 달라.
가자 그랬나?
재욱이가 여기서 치다가 나하고 치면 진짜 잘 치는 사람들하고 치다가 나하고 치니까 <laughs> 훅 드시는데.
독일 콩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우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.
재욱이?
어, 여기 잘 치는 사람들하고 쳐야 돼. 지금 재욱이도 엄청 잘 치는 거야.
재욱이?
어, 왜 비교돼가지고 이런 거지? 엄청 잘 치는 거지. 나하고 치면 지금 한 열 개, 열두 개 쳐야 되는데. 어, 나도 같이 열 개, 열두 개 쳐야 되는데.
경돈이가 무서워가지고 <laughs> 잘 치나 봐.
어, 다.
센가?
아,
어이구.
과감하게 쳤는데 큰일 났다.
그러면 나는 소심하게 쳐야겠네.
독일 품은 꽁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라이가 없어 보이는데도 라이가 있어.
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색깔이 살짝 살짝씩 달라.
아, 좀 더 붙였어야 되는데.
나이스.
Good, good, good.
와, 이걸 맥구라시 했어?
아,
먹고 산다, 먹고 살아.
와, 이걸 맥구사리, 맥구사리, 맥구사리? 야, 대단한데?
비큐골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손목에도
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라인은 다들, 다들 뭐 한두 컵 정도에서 다들 나쁘지 않아.
그 누구 거야?
다 식었어.
여기가 지났긴 하네.
괜찮아. 나도 진짜 오랜만이라 옛날에는 아, 내가 칠 곳이 못 된다 생각했는데 그냥 칠만한 것 같아.
음, 그러면 난 아까 오 보고 오, 야, 진짜 한 번도 그런 입은 적 없는데?
어, 오짜리는 이럴 때 한번 쳐보는 거지.
오, 삼 정도 치고 삼, 이 정도 어때? 뭐 이러면서
보통 사사 치잖아. 사사 치잖아. 사사.
돈 쓰면서 기분 나쁠 필요는 없잖아. 이러면서.
<laughs> 근데 가끔 가다가는 이렇게 테스, 어,
그래 필요하지. 아무래도 차이가
퍼팅할 차례입니다.
테스트, 테스트,
필요하지.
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테스트를 못 쳐도 살고 뭐 그냥 이런 거보다는 그, 그 나도 언제 망가질지 몰라. 오늘 같은 날은 드라이버 방향성도 안 맞고 높낮이도 안 맞고 한순간이야. 그랬을 때 멘탈 관리가. 아, 너무 밀었다.
아이, 아, 뭐, 가, 오케이.
어? <laughs> 야, 완전 쓰, 쓰다 쓰다듬었는데? <laughs> 나 그래서
오,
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.
잘 쳤어, 잘 쳤어.
어, 그런 그런 거야?
오,
양손 퍼팅할
나가는 줄 알았어, 나도.
오, 들어갔으면 됐어.
차례입니다.
똑바로.
음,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.
아, 그래? 미안해. 감이 없네. 이 정도? 십 미터 과감하게. 아, 경돈이처럼 과감하게 말고 조금 덜 과감하게. 약한가 보다. 와.
나이스.
다 갔어, 다 갔어.
붙었어. 오케이.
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희한하게 원래 끝자리만 내리막이면 거의 평지로 보잖아.
음. 음.
킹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여기는 나 그래서 일부러 그냥 다친 거거든. 근데 지나가네.
뭐가?
지나가죠.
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.
난 너가 지나가길래 살살 친 거야.
근데 형일이 형 퍼트도 이렇게 눌러서 딱 치네요.
다운블로우 퍼터는 항상 다운블로우로.
음, 눌러서.
잘 치더라고.
눌러서 쳐야겠다.
아니야, 아니야.
눌러 치면 안 돼?
지금 더 좋아.
아, 예.
야, 영환이가 퍼터 구질이 제일 좋은데? 좀만 더, 좀만 더. 아, 왜 일 미터 칠십팔. 재욱이 키. 아.
킹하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아, 예. 딱 제키죠.
홀컵 바로 보실게요.
바로, 바로, 바로. 재욱이 입에다가 하나 넣고 와. 그러지, 그러지.
아.